저거. 와, 깜빡이다 키우네, 이가. 어이구, 저 맡겨둔다, 맡겨들어. 정신 못 차리라, 제네시스. 깜빡이를 키우고 들어오냐, 왜. 아이씨. 야. 와, 깜빡이다 키우네, 이. 미친놈아, 이거. 와, 깜짝이야. 와, 씨. 내 바로 옆으로 지나갔거든, 저거. 미친놈 아이가, 저거. 와. 와, 대단하다. 와, 아반떼 씨발 끝까지 밀어붙이대. 와. 어이, 뭔데, 이거. 야.
이거, 뭔데 이거? 뭔데 이거? 아, 무서운 부산으로 도착했습니다. 지금부터 도로 조심해야 돼. 아, 더워. 또 내렸나? 네, 봤나? 아, 예, 알겠습니다. 열하다, 열아. 와, 존나 섹시하다. 네, 내가 사줄게.
아까 음료 샀잖아.
아, 네, 이거. 아, 네. 나, 다음에 네가 사라. 다음에 네가 사.
맛있는 거 더 비싼 거 얻어먹을 겁니다.
<laughs>
이건 얼마짜리입니까?
이거요. 이거 새 차로 사면 지금 3200 정도예요.
오, 몇 cc입니까?
CC가 1800 좀 넘습니다.
와, 거의 2000cc.
예.
아, 이거 구조 변경하는데 생쇼 했네.
형님이 안 했어요?
어. 도면을 가오라는 게 도면에 있노, 내한테. <laughs> 그냥 갔지, 뭐. <laughs> 그냥 갔더만 안 된다는 거라. <laughs> 시간은 촉박하지. <laughs> 그래가지고 연락해가 도면 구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구조 변경 좀 해도 해가 이제 그래 와가지고 검사한테 이야기하니까 웬만하면 안 해주는데 오늘 한번 해줍니다. 다음부터는 뭐 구조 변경할 거 있으면 미리 다 해가 와요. <laughs>
아, 그거 갖고 전화가 달라 했어요.